한 세기 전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눈물로 기도한 주의 종이 있었다. 칠백칠십육 번의 부흥 집회 인도, 이만 팔천 회의 설교를 했던 대부흥사 김익두 목사. 굴곡진 역사 속에서 그가 증거한 것은 오직 성령의 은혜, 불같은 믿음이었다. 김익두 목사는 천팔백칠십사 년 황해도 안악군의 한 마을에서 태어났다. 부족한 것 없는 가정의 외아들로 태어난 그는 올곧은 성품을 지닌 부모님 슬하에서 넘치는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였다.
사람이 공부하는 목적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느냐?
사람 노릇을 잘하려고 공부하는 것 아닙니까?
음, 네 말이 맞도다. 헌데 남자라면 과거 시험에 급제하는 것 그 이상 큰일이 있으랴.
아버지의 바람으로 주경야독으로 한문을 깨우쳤던 어린 김익두. 그는 육 년간의 학업을 마치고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길에 오르는데 그의 오랜 노력의 답은 불합격이었다. 낙방한 김익두에게 가장 먼저 찾아온 시련은 아버지의 죽음. 그것은 인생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전환점이 된다.
삶이 너무 허망하다. 아버지는 어디 있는 것일까? 죽으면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일까? 이 세상에 정녕 영원한 것이 존재하는 것일까?
이 생의 번뇌로 그는 영원한 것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 아버지의 무덤을 찾는 일은 어느새 그의 일상이 되어버렸다.
술 사주면 용서하고 안 사주면 찌른다!
아유, 이복의 젊은이, 아이 늙은이가 가진 게 뭐, 뭐, 뭐가 있겠소?
<laughs> 지금 돈이 없다는 게? 얼씨구 맛 좀 봐야겠군.
아이, 살려, 살려, 사람 살려.
김익두의 행패가 날이 갈수록 극심해지자 도저히 마음 놓고 살 수가 없다는 주민들의 원성이 자자해지는데 급기야 경찰이 나서게 된다.
꼼짝 마라.
어느 놈이든지 나서라. 그의 가슴팍에 당장 칼날이 박히고 말 것이다.
익두야, 익두야, 어미가 잘못했다.
어째서 이런 못된 자식을 세상에 낳아놓았소? 어머니가 원망스럽습니다.
그의 번민은 얼마나 깊었던 것일까? 해결되지 않는 삶의 문제는 그를 다시 거리로 내몰았다. 그러던 어느 날 장터에서 복음을 전하던 여선교사와 마주치게 되고 그는 구원에 대한 호기심에 복음지를 들고 집에 오게 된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세세토록 있도다. 영혼을 말하는 것일까?
여러 날 동안 그는 말씀에 붙들려 다른 생각을 할 수 없었다. 그의 호주머니 안에 해진 전도지, 그것은 성령 체험의 첫 불씨였으리라.
이복의 익두, 우리 교회 가보지 않겠소?
아, 내 안 그래도 궁금해하고 있던 참이요.
누구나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런 죽음에서 우리를 반드시 살려낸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의 역사입니다. 우리를 살려내는 것은 육이 아니라 영입니다. 이제 회개함으로 삶의 길을 바꾸십시오. 하나님은 방탕한 아들이 돌아오길 기다리십니다.
하나님, 오 하나님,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제가 당신을 몰랐습니다. 제가 당신을 핍박하였습니다.
교회를 찾은 김익두를 보고 스왈론 선교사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김익두, 황해도 안악군의 불한당이라 불리던 그. 그가 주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주님, 주님, 이 죄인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 죄인의 기도를 들으소서.
익두야,
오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죄인이 여기 있습니다.
너는 이제 불의 종이 될지어다. 너로 인해 이 조국은 회개케 되고 삼천리 강토가 성령의 능력으로 진동케 되리라.
베드로를 부르사 그가 가는 곳마다 부흥을 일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제 김익두 목사를 통해 평양 땅의 부흥을 준비하고 계셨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저게 무슨 노래야? 왜 이렇게 됐어? 뭐하는 짓이야? 왜 이렇게 변했어? 이거 정말 바빠 죽겠구만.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노래야, 노래 이게? 너 익두기 맞지?
맞습니다. 전에 내가 익둑이라고 불렸던 놈입니다.
예전에 날 친 것 기억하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 하하. 어디 한번 너도 맞아봐라. 이 예수쟁이 미친광이야!
조롱과 핍박. 예수님을 영접한 후 김익두 목사의 삶은 어찌 보면 더욱 보잘것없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날의 고난은 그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는 자리였으리라. 거리의 수난은 그의 목회의 시작을 알리는 서막에 불과했다.
이 프로그램은 선교지의 교회를 세우는 힘찬 첫걸음, 드림온과 함께합니다.